우리들의 다짐. 우리들의 다짐. 하나, 우리는 조국과 인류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지도자의 삶을 가지고 꿈의학교에 부름받은 사랑의 꽃이다. 둘, 우리는 칼과 창을 우겨서 남과 서를 만들고 사랑으로 세계를 품는 사랑의 혁명군이 된다. 셋, 우리는 어떠한 어려움과 두려움 앞에서도 십자가의 고난과 승리를 생각하며 인격과 비전과 실력을 기르는 일에 최선을 다한다. 넷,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넓히며 하나님의 섭리를 펼치기 위해 사랑하며 섬기며 나누는 삶을 살아간다.
천구백구십팔 년 꿈의 학교를 향한 하나님의 꿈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십오 년 전 선교자원의 못자리판 역할을 감당할 하나님의 사람을 양성하기 위해 세워진 꿈의 학교.
꿈의 학교의 설립 목적은 인격과 비전과 실력을 겸비한 하나님의 사람을 양성하여 선교 자원의 못자리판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또 궁극적으로는, 어, 이러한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의 꿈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궁극적인 목표가 있겠습니다.
육만 평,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교육 공동체를 이루며 함께 생활하고 있는 꿈의 학교는 인격적 만남을 통해 하나님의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아, 꿈의 학교가 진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귀한 그런 도구가 되어지는 학교구나.
하루 시작의 출발인 말씀 묵상과 캠퍼스 안에 끊이지 않는 예배는 하나님의 꿈을 자라게 하는 생수이자 자양분입니다. 세계는 나의 교실, 세계는 나의 일터라는 꿈의 학교 교과 제목처럼 꿈의 학교는 실천적 경험을 통해 하나님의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저는 제삼 세계에서 인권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심리학을 통해서 청소년 상담을 하고 싶은
디자인 경영을 하는 것이 꿈입니다. 꿈의 학교는 국내 활동을 통해 예수님의 섬김과 사랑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꿈의 학교는 인류에 대한 책임감을 또한 잃지 않으려고 합니다. 꿈의 학교는 인격과 개성을 존중하는 문화를 통해 하나님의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구축하여 일그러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자 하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꿈 이름을 불러줌으로써 각 개인 안에 숨겨진 하나님의 꿈을 불러냅니다.
어, 그 이름을 들으면서 스스로가 그 이름에 합당한 그런 인물이 되고자, 그런 사람이 되고자 노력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고요.
여름에 진행되는 사박 오일 국토사랑 행진을 통해 학생들은 민족애를 경험합니다.
국토는 걸으려고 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진정한 국토는 걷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마음을 배워가는 것, 저는 이거를 국토의 의미라고 생각하는데요.
겨울에 진행되는 국제사랑의 봉사단 활동을 통해 학생들은 인류애를 경험합니다. 동아리 활동 및 특기적성 교육과 같은 자율적 활동을 통해 학생들은 각 개인에게 주신 창의적 역량과 재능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체육대회를 통해서도 이제 그 어떤 예능이나 뭐 학구적인 거나 이런 거 아닌 정말 몸으로 어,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그 체육대회가 지나면 이 아이들이 막 살아나요.
학생회가 중심이 되어 만드는 드림축제와 솔로몬 학술제는 학생들이 자신의 인격을 다듬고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제 피가 헛되지 않게 하소서.
독서와 초청 토론을 통한 위인과의 만남은 학생들에게 다양한 하나님의 꿈을 보여줍니다.
마음을 울리는 주옥 같은 말씀이었습니다.
높아지기보다는 깊어지기를 먼저 하는 사람이 돼야 한다는 걸 느꼈습니다.
결국 그래서 꿈의 학교의 그 독서 수업이라는 것은 어, 학생들에게 이 책을 통해서 자신을 만나고 위대한 인물을 만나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형성을 돕는 그러한 어, 도구적 그러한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육 개월간 진행하는 중이 캐나다 연수와 고일 때 진행하는 삼 개월간의 중국 연수는 세계를 섬길 지도자로서의 책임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이 기간 동안에 그동안 영어 교실에서 배웠던 수업이 영어가 실제 영어를 쓰는 그런 환경에서 실제 써보고 살아보는 그런 중요한 시기이고 그런 좋은 경험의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 꿈쟁이들이 영어가 대폭 향상되는 그런 중요한 시기라고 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약 삼백여 명이 전원 기숙 생활을 하며 겪는 갈등은 학생들이 꿈을 잉태하는 통로가 됩니다.
어, 이 아이들이 관, 처음에는 좀 몸살을 앓듯이 어려움을 겪지만 어느 순간을 지나서 아이들이 함께 지내는 법, 그 친구를 위해서 동료를 위해서 나를 잠깐 희생하는 법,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다는 것이 함께 살고 더불어 살고 양보하고 또 배려할 줄 아는 그런 품성을 기르게 되는 아주 중요한 장치이고 환경이 꿈의학교 기숙사인 것 같습니다.
스승과 제자 사이의 친밀함은 꿈의 학교에서 느낄 수 있는 자랑입니다.
아, 꿈의 학교 공동체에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진리로 믿는 교사가 있습니다.
꿈의 학교에 들어왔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의 어떤 가족으로서 또 하나님 나라를 같이 이뤄가는 동지로서 끝까지 가는 그런 의미들이 있거든요.
그 아이들과 부모 얘기뿐만 아니라 가정의 문제까지도 상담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 가정이 변화가 되고 아이들을 통해서 부모들도 자라가게 되는 그런 학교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꿈의 학교가 선교자원의 모짜리판이 되기 위해, 꿈의 학교가 사랑의 혁명군을 양성하기 위해, 꿈의 학교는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꿈을 꾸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넓히며 하나님의 뜻을 펼치기 위해서 꿈의 학교는 하나님과 함께 꿈을 꾸겠습니다. 꿈의 학교여, 꿈을 꾸라! 하나님과 함께.